안녕하세요. IT리더 리더입니다. 오늘은 애플워치 시리즈7 에르메스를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보여드릴 제품은 Circuit H 싱글 투어를 가진 모델인데요. 밴드 가격만 59만 9천원입니다. 그래서 가격이 161만 9천원짜리입니다. 너무 비싸죠? 그런데 쉽게 구하기도 힘든 게 이 제품이에요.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사려고 하는데 물량은 그렇게 많지가 않기 때문에 쉽게 구할 수 없는 제품인데요. 어떤 차이가 있는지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애플워치 에르메스는 이렇게 주황색의 패키지로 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애플워치 나이키 에디션은 블랙 패키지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일반형 애플워치는 이렇게 하얀색 패키지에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에디션마다 패키지를 달리해서 서로 다른 매력을 보여주고 있고요. 패키지 오픈은 여기에 비닐 손잡이가 있습니다. 요걸 잡고 쭉 당겨 주시면은 이렇게 오픈을 할 수 있어요. 이 패키지 느낌도 하드 케이스로 되어 있어요. 일반형의 애플워치 패키지들은 얇은 종이 패키지로 되어 있는데요. 얘는 하드 케이스로 되어 있다는 게 차별화된 특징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오픈하는 방식은 이 옆에 보면은 이렇게 패키지를 꺼낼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서랍식으로 이렇게 두 개의 패키지를 꺼낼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에르메스 패키지를 그대로 적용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프리미엄 제품답게 그 브랜드에 맞는 퀄리티를 제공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패키지는 두 개로 구분이 되어 있는데요. 위에는 애플워치 에르메스 본체가 있고 밑에는 밴드가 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본체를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여기 밑에 한 번 더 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실을 잡고 이렇게 다 오픈을 하면은 애플워치 시리즈7 에르메스 본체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이것도 종이 패키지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도톰하게 이렇게 패키지가 들어있어요. 일반적인 애플워치에는 없는 그런 패키지 구성인데요. 옆을 빼내면은 이렇게 애플워치 에르메스 관련된 설명들이 나와 있고요. 이 안에 애플워치 에르메스에서만 확인할 수 있는 에르메스 스포츠 밴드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이게 또 큰 특징입니다. 밴드가 두 개가 들어있다는 거. 참고로 이와 유사한 컬러들은 판매가 되고 있지만 에르메스 이 에디션에 들어가는 이 스포츠 밴드는 따로 판매가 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만큼 개성 있는 컬러의 매력을 느낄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아래쪽에 이렇게 충전기가 들어있습니다. 자, 그럼 59만 9천원짜리 밴드는 뭐가 틀린지 볼까요? 패키지는 이런 식으로 오픈할 수 있어요. 밴드는 따로 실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렇게 고급스럽게 밴드가 들어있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야, 역시 에르메스 에디션다운 그런 고급스러운 패키지 구성을 느낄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오픈을 하면은 위쪽에 이렇게 애플워치 에르메스 밴드를 이렇게 보여주는 다양한 설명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래쪽에 각각 분리된 밴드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와, 요 느낌 59만 9천원짜리의 느낌이 나나요? <laughs> 그냥 봐서는 이게, 야, 이게 59만 9천원이나 하나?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한다. 그런데 에르메스라고 생각하면 이해가 되는 가격이기도 해요. 에르메스 매장 가보시면 가격 깜짝 놀랍니다. 진짜 어마어마하게 비싼, 진짜 최고의 명품 브랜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쉽게 이야기해서 루이비통보다 한 단계 위급의 브랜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애플워치 이 에르메스 에디션은 없어서 못 파는 그런 제품이에요. 일반적인 시선으로 보면 안 됩니다. 에르메스라는 거를 우리가 알고 평가를 해야 됩니다. 에르메스 에디션 모델은 이 버클 부분에 에르메스라고 새겨져 있습니다. 자, 기본 세팅이 완료되었습니다. 애플워치 에르메스 워치페이스가 적용이 되어 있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어요. 오렌지 컬러의 워치페이스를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밴드를 체결해 보도록 할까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진짜 고급스럽습니다. 애플워치 에르메스 에디션은 확실히 이런 워치페이스와 밴드의 조합이 너무나 감각적인 디자인을 느낄 수 있기 때문에 패션을 중요시하는 분들에게는 최고의 아이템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일반적인 애플워치와 비교해서 보여드릴게요. 확실히 애플워치 시리즈 7 에르메스 에디션이 고급스러운 디자인을 느끼게 하고 있습니다. 디자인적으로 큰 차이를 느끼는 부분은 아무래도 스테인리스 스틸이 고급스러운 애플워치라는 걸 보여주는 상징적인 부분이 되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에 에르메스 워치페이스가 적용되면서 그런 감각적인 워치의 완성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애플워치 에르메스는 다양한 에르메스 워치페이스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페이스 갤러리에 가보시면은 새로운 시계 페이스에 에르메스 Circuit H 워치페이스가 새롭게 추가되었습니다. 이 밴드와 조합을 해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워치페이스인데요. 옆에 있는 워치페이스들은 일반적인 애플워치 시리즈 7에도 볼 수 있는 거고요. 이 애플워치 에르메스 Circuit H 워치페이스 같은 경우는 에르메스 버전에서만 확인해 볼 수 있는 워치페이스입니다. 요거를 선택을 해가지고 여기서 또 컬러를 선택할 수 있어요. 밴드 컬러에 맞춰서 워치페이스를 적용할 수 있습니다. 옆에 보면은 요런 컬러, 이 밴드 컬러와 매칭이 되는 컬러죠. 추가를 누르면은 바로 여기에 적용이 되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완벽한 맞춤형 워치페이스를 확인해 볼 수 있어요. 여기에는 3이라고 숫자가 쓰여 있습니다. 지금 3시 35분 정도거든요. 그래서 3이라는 숫자가 이렇게 새겨져 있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다양한 스타일로 변경이 가능하죠. 새로운 컬러를 적용해서 이런 식의 조합도 해볼 수 있고요. 그리고 시계도 이렇게 대각선 디자인을 적용해서 이런 식의 디자인 포인트를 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아래 내려오면은 에르메스 Circuit H 이 카테고리가 있죠. 이런 식으로 워치 페이스를 적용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 밑에는 에르메스 서클 레이어에서 이런 식의 또 워치 페이스를 적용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일반적인 에르메스 워치페이스, 요걸 아주 많이 쓰죠, 사람들이. 기본적으로 설정되어 있는 워치 페이스와 같은데요. 이런 식으로 워치 페이스를 설정해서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이 컬러, 그리고 이렇게 다양한 서체를 적용해서 추가 누르면은 이렇게 고급스러운 애플워치 에르메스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와, 진짜 예쁘지 않나요? 그리고 애플워치 에르메스 에디션은 이것뿐만 아니라 옆에 보시면은 플러스가 있어요. 여기 눌러 보시면은 지금 2021년 가을 컬러 페이스 색상이 따로 있는 거고, 2021년 봄, 2020년 봄, 2019년 봄, 예전에 적용됐던 그런 워치 페이스 컬러도 선택을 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초창기에 나왔던 이런 식의 투톤 컬러, 이렇게 투톤 컬러를 적용해서 이 투톤 컬러는 이 시계바를 움직이면은 이 갈라지는 이 부분도 움직이는 그런 효과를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2019년 봄에 적용됐던 이 컬러, 봄 향기가 느껴지는 이런 워치 페이스도 너무나 예쁘게 적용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오렌지색 컬러 밴드 장착을 해보도록 할까요? 오렌지색 컬러의 에르메스 스포츠 밴드를 착용한 모습입니다. 예쁘죠? 운동을 할 때는 아무래도 가죽 밴드는 부담스럽잖아요. 그래서 그때는 이렇게 스포츠 밴드를 착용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에르메스만의 고급스러운 이 컬러의 매력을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산뜻한 사용을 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161만 9천원의 가치 발견하셨나요? 애플워치 이 에르메스 워치페이스만으로도 그 이상의 가치를 하기 때문에 확실히 매력적인 선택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끝!